2019년 9월 둘째 주 베델교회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4주 과정의 새가족 교육을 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9월 7일 헵시바 새벽 기도 예배부터 오후 2시까지 셀목자 초원지기 부부 수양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받은 은혜로 오늘부터 시작될 모든 셀 모임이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축복된 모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가을학기 셀 모임이 시작됩니다. 셀 모임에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예배 후 본당 앞 부스에서 셀 모임 가입 신청을 꼭 해주시길 바라며 또한 예배 중에 셀목자 부부 파송 기도회가 있으니 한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20일부터 베델교회가 개최하는 뱀 선교 컨퍼런스는 여러 목사님들과 평신도 비즈니스 선교사들을 모시고 삶의 현장과 선교지에서 직업과 비즈니스를 통해 어떻게 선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9월 15일 다음 주일에는 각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께서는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9월 1일부터 8일까지, 44차 부부동산이 9월 13일부터 14일까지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은혜로운 시간이 되고 모든 사역의 안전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